용린의 검 5편. 마침내 흑호파의 본거지 험준한 바위산 위에 세워진 거대한 요새 앞에 단훈이 섰다. 붉은 깃발이 바람에 찢어질 듯 나부끼고 음산한 기운이 주변을 감쌌다. 그는 더 이상 복수심에 흔들리지 않았다. 스승의 원수라는 집착 대신 자신의 검을 완성하겠다는 결의만이 그의 눈빛을 채웠다. 요새의 정문을 지키는 흑호파의 무사들은 단훈의 기세에 위압감을 느꼈다. 단훈은 말없이 검을 뽑아 들었다. 그의 검은 용의 비늘처럼 찬란하게 빛났고 그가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땅이 울리는 듯한 착각마저 들었다. 망설임 없이 돌진하는 무사들을 향해 단훈의 검이 휘둘러졌다. 이번에는 이전의 적월과 겨룰 때와는 달랐다. 그의 검은 마치 흐르는 물처럼 유려했고 바람처럼 빨랐다. 힘으로만 제압하려던 예전의 검과는 차원이 달랐다. 무사들은 단훈의 검술에 속수무책으로 쓰러져 갔다. 그가 휘두르는 검은 이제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단훈의 마음을 담은 살아있는 용이었다. 수많은 무사들을 뚫고 요새 안으로 들어선 단훈의 눈앞에는 거대한 의자에 앉아있는 한 사내가 있었다. 날카로운 눈매와 흉터 가득한 얼굴, 바로 흑호파의 총단주 혈마였다. 혈마는 팔짱을 낀 채 단훈을 훑어보더니 비웃듯이 말했다.
흥, 겨우 어린 제자 놈이 여기까지 왔단 말이지. 내 스승처럼 비참하게 죽여주마.